기안서를 인쇄하기 위해서 미리 보기로 들어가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인쇄 들어갑니다. 인쇄 미리 보기 들어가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여백 표시로 클릭해서 전체적인 윤곽을 잡습니다. 여백 표시 하면은 어디가 잘못됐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제대로 잡고 미리 보기를 보니까 문서의 오른쪽 부분이 덜 들어왔죠. 잘려 있습니다. 그러면 페이지 설정에 들어가서 잘려진 부분을 페이지 안으로, 내용 안으로 들어와야겠죠. 비율을 자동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굳이 수치로 맞출 필요 없습니다. 약간 축소는 되었지만 자동으로 본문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여백이 좀 남네요. 이건 역시 여백에 들어가서 하나하나 수치로 맞춰줄 필요가 없이 가운데 맞춤, 세로는 맞출 필요 없고요. 가로만 맞춰줍니다. 가로에 체크하고 왼쪽과 오른쪽 가로만 체크합니다. 확인. 그럼 자동으로 본문 안에 문서가 자동으로 배치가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를 하면 됩니다. 문서를 인쇄할 때 머리글 영역에 작성자 이름과 작성한 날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인쇄, 단축키는 컨트롤 에프 이를 눌러도 됩니다. 미리 보기 들어갔습니다. 머리글 영역입니다. 왼쪽과 오른쪽 부분, 페이지 설정에서 머리글, 바닥글, 머리글 편집 클릭합니다. 왼쪽 구역에 작성자하고 작성자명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 오른쪽 구역에는 작성한 날짜, 날짜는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작성 날짜가 입력이 됩니다. 확인. 왼쪽 구역과 오른쪽 구역에 작성자명과 날짜가 입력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하면 됩니다. 반대로 작성자명과 날짜를 삭제하고 싶다면 페이지 설정에 들어가서 머리글 바닥글에서 머리글 편집에서 지워주면 됩니다. 작성자명과 날짜를 지워주고 확인, 확인 눌러주면 작성자명과 날짜가 삭제가 됩니다. 기한 문서가 에이포 본문에 들어갈 수 있게끔 배율을 조정하고 왼쪽과 오른쪽의 여백을 알맞게 조정해 보겠습니다. 컨트롤과 에프이 눌러서 미리 보기 해도 됩니다. 왼쪽과 오른쪽, 특히 오른쪽 부분, 오른쪽 아래에 여백 표시 클릭합니다. 여백을 표시하고 오른쪽 부분이 조금 잘라졌는데요. 이것을 본문에 들어갈 수 있게끔 배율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페이지 설정에서 배율에서 굳이 숫자를 입력할 필요 없이 자동 맞춤을 해주면 알맞은 배율로 본문 안에 들어갑니다. 내용이 알맞게 들어갔죠. 그 다음에 왼쪽 여백과 오른쪽 여백을 가운데 맞춰 보겠습니다. 오른쪽이 좀 남아 있는데요. 페이지 설정에서 여백, 이것도 여백을 굳이 계산할 필요 없고 밑에 있는 페이지 가운데 맞춤에 가로 부분에 체크만 해주면 됩니다. 세로는 할 필요 없고요. 그럼 자동으로 여백을 맞춰줍니다. 지금 맞췄습니다. 자동으로 알맞게 왼쪽과 오른쪽의 여백을 맞췄습니다. 그런 다음 인쇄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한 페이지만 인쇄하는 것이 아니고 두 페이지 이상 수십 장을 인쇄할 때 범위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밑으로 내려보면 한 페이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상당히 많은 페이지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보니까 그러면 몇 페이지까지 인쇄해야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보기에서 페이지 미리 보기 클릭합니다. 미리 보기가 보이는데 왼쪽에 하얀색 부분은 인쇄할 부분, 오른쪽에 회색 부분은 인쇄가 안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파란 선에 대고 쌍 화살표가 됐을 때 오른쪽으로 잡아당겨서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그러면 오른쪽 회색 부분도 하얀색이 되면서 인쇄 가능하게 됩니다. 일 페이지, 이 페이지, 페이지 사이에 파란색 점선 구분선이 보입니다. 이 부분이죠. 칠 페이지, 팔 페이지 스크롤을 이용해서 밑으로 내려서 몇 페이지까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십구 페이지까지 인쇄가 가능합니다. 그럼 인쇄를 해보겠습니다. 파일에 들어가서 클릭, 인쇄, 미리 보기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를 해도 됩니다. 맨 아랫부분에 총 페이지와 현재 보고 있는 페이지 나타나고요. 이 상태에서 인쇄해도 되고요. 아니면 왼쪽과 오른쪽의 여백을 조정하고 인쇄해도 되겠죠. 왼쪽과 오른쪽 여백이 불균등하니까요. 오른쪽 아래에 여백 표시를 클릭합니다. 오른쪽 여백이 좀 더 많죠. 그럼 페이지 설정에 들어갑니다. 페이지 설정, 그 다음에 여백 탭으로 들어갑니다. 여백, 가운데 맞춤에 가로 체크하고 확인 눌러주면 왼쪽과 오른쪽 여백이 균형 잡히게 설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를 해주면 좀 더 정확한 출력이 되겠죠. 텍스트만 입력한 상태에서 표를 만들지 않고 인쇄해 보겠습니다. 표를 만들어야 하는데 만들지 않았습니다. 테두리 없이 그냥 인쇄합니다. 파일 들어가서 인쇄, 미리 보기 들어갑니다. 용지 상태를 세로에서 가로 방향으로 바꿔줍니다. 현재 텍스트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테두리 없이 표 상태가 아닙니다. 페이지 설정에서 시트 탭, 맨 위에 있는 시트 탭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인쇄 눈금선 체크합니다. 확인. 표가 있는 것처럼 미리 보기 상태가 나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를 해도 됩니다. 인쇄 클릭해도 되는데 다시 페이지 설정에서 여백에서 가운데 맞춤에 가로, 세로 체크해주고 확인 눌러주면 가장 좋은 상태로 표시가 됩니다. 가장 보기 좋은 상태에서 인쇄가 가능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